여러분 춘천 왔어요, 저희.
춘천 왔습니다.
와, 진짜 애 같다, 우리야.
짠.
머리도 식힐 겸 지금 말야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 여행이나
예쁘다.
숨 좀 쉬고 싶어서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유기농 카페 왔다. 와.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
아, 예쁘다. 여기는 유기농 카페야. 여러분 안녕. 이 친구들이 봐봐.
머리가 말이 아니네요, 내가 지금.
아, 예쁘다. 와, 봐봐.
이거 잡아주세요. 위에 음료수 떨어지려고.
와. 예쁘다.
중학교 때쯤 유럽으로 대학 들어가곤 전 세계를 이젠 가고파.
안녕하세요.
강 러블리 우기고요.
강 러블리.
장 러블리 욱.
여기 이 우리
이 우리 우피.
여기 베이비
이 베이비 현준. 살 불면 더 잘 나온다, 그치?
응, 원래 살살 해야 되는데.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 여행이나 다녀지 뭐 숨 좀 쉬고 싶어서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와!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왜 이렇게 배고프지?
네, 감사합니다. 아니야, 그거. 깜짝아.
맛있겠다. 쫄깃쫄깃하네.
맞아. 여러분, 우리 산토리니 왔어요.
산토리니 왔어요.
쉽지 않을지도 몰라. 만나볼래 새로운 사람 새로운 느낌 가보고 싶어 떠나고 싶어 이제는.
산토리니 왔어.
산토리니.
산토리니. 와, 풍경 봐봐. 짱이지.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우리 본점 왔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았어요. 사인 쓰느라고. 짠! 아, 너무 행복해.
짠.
<laughs>
오늘 드디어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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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천 바이바이. 아쉬워 진짜. 왜 이렇게 시간 빨리 가?
뭐가 아쉬워. 4인분 먹었잖아.
아니 그래도 그렇지 시간 너무 빨리 가.
맞아, 우리 오늘 4인분 먹었어, 얘들아.
4인 먹었습니다. 제가 시켜가지고.
아! 오늘 진짜 몇 번이야.
여기도 해줘. 여러분 방금 나온 것 같은데 벌써 끝났네요.
우리 내일 또 보자.
내일 봅시다. 학교에서.
내일 보자요.
<laughs>